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자, 이게 제가 또 전편에서 저기 뭐지? 저기 뭐야? 은행! 은행 껍질차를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은행 껍질은 아니지만 가까이 와주세요. 도토리, 이렇게 도토리를 저희는 이 알도 버리지도 않고 이 껍질도 버리지 않아요. 여러분, 이, 이거를 저희가 놔두면 이렇게 딱딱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벌어져요. 이렇게 벌어지면 이걸 까서 이걸 버리지 않고 깨끗이 씻어서, 여러분 깨끗이 씻어서 똑같아요. 은행과 똑같이. 자, 요렇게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찌세요. 한번 이렇게 찌고 있죠? 찐 거를 한번 찐 거를 저희가 여기다가 덮고 있어요. 이렇게 덮고 있는데 여러분, 자, 약불에서 이렇게 덮으시는 거야. 이렇게 약불에서. 그런데 제가 은행에서 약간 빼먹은 게 한 가지 있어요. 여러분, 은행에서 뭐를 빼먹었냐면 뭘 빼먹었냐면 여러분, 자, 알려드릴게요. 이게 그 은행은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은행이에요. 아까 전편에서 보여드렸던 은행, 은행 껍질인데 이 은행 껍질이 여러분 보세요. 여기 아까 삶을 때 이렇게 삶을 때 보면은 이게 쪄낼 때 보면은 이렇게 얼, 뚜껑 열을 때 거기에서 그 김이 얼굴에 쏘이면 그게 왜 저기 옷이 오르는 것처럼 은행독이 옷이 올라요. 옷이. 그런데 안 그러시는 분도 계시지만 간혹 저한테 이제 댓글에다가 선생님 제가 이거 하다가 은행 독이 해가지고 여기 뭐 뭐 뭐 뭐야 옷이 올랐어요 막 이런 소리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이제 좀 멀찌감치 이렇게 떨어져서 이렇게 뚜껑을 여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요거 은행이 그렇게 해서 한 거고요. 그리고 이거 덮으실 때도 어느 정도 덮어야 되나 하고 이제 질문이 막 들어올 것 같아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덮다가 보면은 구수한 냄새가 날 거예요. 구수한 냄새가. 여러분 이렇게. 그리고 저는 아까는 제가 이걸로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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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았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덮으시는 분들은 이걸로 덮는다고 그래요. 이걸로. 목장갑으로, 깨끗한 목장갑으로 이거 두 개 꼈어요. 두 개. 이렇게. 요 비법은 저 서승아 리더님께서 알려주신 거거든요. <laughs> 자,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덮으시면 돼요. 요렇게. 이것도 이제 구수할 때까지 약한 불에서 천천히 덮으시는 게 좋거든요. 근데 여러분, 저는 지금 차를 끓여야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좀 이제 저는 조금 세게 한번 볶아볼게요. 여러분은 시간 있으시면 약불에서 천천히 약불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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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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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 여러분, 이 도토리 가루도 드시고 도토리 찌개미도 저는 버리지 않고, 그러면 뭐죠? 이제 도토리 껍질을 버리지 않아요. 밤 껍질도 버리지 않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왜 제가 이거를 찍는 거냐면, 여러분, 저가 뭐라 그러죠? 다른 분들은 차를 고급스러운 차를 하시잖아요. 저는 시골에서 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 잡초가 내 몸을 살린다 늘상 여러분한테 주장을 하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차가 고급스러운 차가 과연 아주 비싼 차가 고급스러운 차고 좋은 차일까요? 여러분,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이 도토리로다가 도토리 껍질과 속, 이 속 알맹이 이것도 버리지 않고 앙금도 버리지 않고 도토리 껍질까지 버리지 않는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거는 일석매초일까요? 자, 그런데 자, 여러분, 이거의 제일 도토리하고 도토리 껍질하고 성분이 거의 같은데 이 껍질의 효능은 가장 큰 거는 뭘까요? 중금속 배출이죠, 여러분. 중금속과 노폐물을 배출하는 거는 가장 좋은 게 이, 이거예요. 도토리 껍질이나 밤 껍질이나 다 전부 밤 껍질도 똑같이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이것도 제 생각인데 이것도 밥물을 해서 밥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차로 드셔도 되고. 자, 제가 이제 다음 편에는 그 밥을 짓는 거, 이 물로 밥을 짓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 거거든요. 다음 편에 보여드릴 건데, 자, 요렇게 지금 덮는데 지금 제가 빨리 시간 너무 오래 걸리니까 여기다가 한번 요렇게 한 주먹 정도. 자, 불을 끄고, 불을 끄고, 자, 불을 끄고 여기다가 <laughs> 이렇게, 네, 네, 걸름망이 있으면 너무 좋거든요.
원래는 걸음망.
걸름망이. 그런데 이거는 여러분 무슨 성분이냐면 탄닌 성분이 있잖아요. 탄닌 성분. 아우, 뜨거워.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우, 뜨거워요. <laughs> 탄닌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이거 얼마나 우려낼까요? 라고 또 여러분들은 또 질문이 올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걸름망이 없어서 이렇게 했지만 여러분은 걸름망에다가 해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너무 많이 우려내면 탄닌 성분 때문에 떫은 맛이 우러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떫은 맛이 우러나면 또 드시기도 어렵겠지만, 근데 이거는 중금속도 배출하지만 여러분 그 모든 노폐물도 그 노폐물도 배출하는데, 뭐가 제일 저는 이거를 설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설사. 설사가 막 너무 줄줄줄줄줄줄 설사하시는 분들은 이런 탄닌 성분이 많은 밤 껍질차나 이 도토리 껍질차 적극 추천합니다. 아셨죠, 여러분? 근데 이렇게 너무 제가 한번 먹어보고 떫은 맛이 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머, 구수해. 구수해요. 이게 왜 구수하지? 구수한데요? 굉장히 고수, 구수한 맛이 나요. 떫은 맛은 전혀 없는데요. 자, 이거는 재탕 안 합니다, 여러분. 요거 재탕 안 하고, 요거는 요, 요 저기 뭐지? 아, 은행, 은행 껍질차는 재탕합니다. 재탕. 여러분, 재탕. 요거는 재탕 안 하고 이렇게 우려내시는 거예요. 재탕 안 하고 우려내서 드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요거 덮으실 때 냄새가 구수한 냄새가 날 때까지 계속 천천히 덮어주시고요. 중금속 배출과 노폐물 배출과 설사가 멈추지 않으실 때는 이 껍질차 적극 추천합니다, 여러분. 자, 다음 편에는 제가 또 그 밥으로 또 인사를 드릴게요. 밥. 이 차로 어떻게 밥을 해서 올리는지 올려볼게요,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